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그네슘에 대해 좀 더 깊이 파헤쳐 볼 거예요. 마그네슘이 대체 뭐길래 이렇게 중요한지, 부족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죠. 자, 먼저 마그네슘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얘기해 볼게요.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네 번째로 많은 미네랄이에요. 작은 녀석이지만 하는 일이 정말 많답니다. 에너지를 만들고, 근육과 조직을 만들고, 신경신호도 전달하고, 정말 바쁘죠? 혈당 조절에도 관여하고 뼈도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온몸이 비명을 지를 수밖에 없겠죠? 그럼 마그네슘이 부족할 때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가장 흔한 건 피곤하고 무기력한 거예요. 늘 졸린다거나 조금만 움직여도 지친다면 마그네슘 부족을 의심해봐야 해요. 두 번째는 근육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다리에 쥐가 잘 난다든지, 눈꺼풀이 파르르 떨린다든지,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마그네슘이 모자라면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나요. 잠도 잘 안 오고 자주 깨는 것도 마그네슘 부족 때문일 수 있어요. 밤에 다리가 불편해서 자꾸 움직이는 분들도 계시죠. 이것도 마그네슘과 관련이 있답니다. 그리고 이유 없이 불안하고 우울한 것도 마그네슘 부족 때문일 수 있어요. 집중도 잘 안 되고 이런 증상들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혈압이 올라가는 것도 마그네슘 부족 때문일 수 있어요. 마그네슘은 혈관을 편하게 해주거든요. 여성분들은 생리 전에 증상이 더 심해지기도 해요. 갑상선에도 영향을 줄 수 있고요. 소화기 문제도 생길 수 있어요. 변비가 생기거나 속이 메스꺼운 것도 마그네슘 부족 때문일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역시 음식이에요. 시금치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잎채소, 아몬드나 호박씨 같은 견과류, 현미나 귀리 같은 통곡물, 이런 음식들을 많이 먹으면 도움이 돼요. 두부나 콩류, 연어나 고등어 같은 생선도 좋고요. 간식으로 바나나나 아보카도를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도 부족하다 싶으면 에프솜 소금 목욕도 좋아요. 일주일에 두세 번, 20-30분 정도 에프솜 소금을 넣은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면 피부로 마그네슘을 흡수할 수 있어요. 근육도 풀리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일석이조죠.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요. 명상이나 요가, 심호흡 같은 거 해보셨나요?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충분한 수면도 잊지 마세요. 운동도 빼놓을 수 없죠. 걷기, 조깅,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을 일주일에 3-4번 정도 하면 좋아요. 근력 운동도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하면 좋고요. 단, 너무 과하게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적당히 하세요. 커피나 술을 줄이는 것도 도움이 돼요. 이런 음료들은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대신 물이나 허브차를 마시는 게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는 것도 잊지 마세요. 혈액검사로 마그네슘 수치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면서 나에게 맞는 관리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좋겠죠? 자, 지금까지 마그네슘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어요.
우리 몸에 정말 중요한 친구라는 거 이제 아시겠죠? 일상생활에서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한 마그네슘을 섭취할 수 있어요. 오늘 알려드린 팁들 하나씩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영상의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